위축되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clears throat> 우리 태안을 찾던 관광객이.
지난 이천이 년과 이천구 년 전 국민의 뜨거운 관심 속에 열린 안면도 국제꽃박람회 개최지 태안군 안면도 꽃지 해안공원이 구 년 만에 다시 아름다운 꽃의 물결로 뒤덮입니다. 태안꽃 축제 추진위원회는 십이일 군청 브리핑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태안군의 대표 축제 중 하나인 태안꽃 축제가 내년부터 안면도 꽃지 해안공원에서 코리아 플라워 파크로 새롭게 태어난다고 밝혔습니다. 안면도 꽃지 해안공원은 그동안 두 차례에 걸쳐 국제꽃박람회를 개최하며 총 이백만 명의 관람객을 유치, 국내 화훼 산업의 발전과 서해안 조기 개발 및 안면도의 국제적 명소화에 크게 기여했으나 국제꽃박람회가 종료된 이천구 년을 끝으로 그대로 방치됨에 따라 공원 개발의 필요성이 계속해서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에 추진위는 그동안 남면 신원리에서 열리던 태안꽃 축제를 안면도 꽃지 해안공원으로 옮겨 개최키로 하고 타당성 용역조사를 거쳐 태안군과 충남도에 제안서를 제출했으며 제반 절차를 거쳐 지난 일 일 축제장 이전을 최종 확정지었다고 밝혔습니다.
서로가 공유해가면서.
지금까지 충남 소식 전해드린 콘티비 충남방송 영상뉴스였습니다.